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지방교회 성도들을 위한 그런 메시지를 오늘 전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그렇게 진리적으로 깊이 있는 방식으로 제가 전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부터는 제가 좀 더 심도 있게 진리에 관해서 또 생명에 관해서 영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방교회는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방의 입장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지방의 입장에 서야 교회가 세워진다. 그래서 지방교회 입장에 따라서 도시의 이름을 따라 서울교회, 부산교회, 마산교회, 인천교회 등등 여러 도시의 이름을 따라서 이제 지방교회라고 부르는 것이죠. 제가 아는 유동근 사역자는 이면에 대해서 지방교회가 교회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유동근 사역자는 뭘 모르는 사람입니다. 진리적으로 잘 모릅니다. 제가 명백히 말씀드립니다. 이제 안타까운 것은 지방교회에 계신 분들이 유동근 사역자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아무것도 아닌데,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분, 지방교회라는 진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신 진리 맞습니다, 여러분. 다만 지방의 입장이라는 것이 진리적이지만 그것이 주장하거나 우리만 교회다, 기독교는 교회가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나아가면 그건 또 하나의 종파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걸 구분하셔야 됩니다. 지방 입장이라는 진리는 성경적이에요. 그러나 기묘하게도 우리만 교회다, 너는 교회가 아니다, 지방 입장에 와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거나 이 진리를 강조함으로써 다른 곳은 교회가 아니다, 기독교는 교회가 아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 자체가 분열의 요소가 된다는 것이에요. 예, 참 여러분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지방 입장이라는 것은 진리적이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있는 많은 수많은 교회가 그야말로 여러 가지 이름을 따가지고 교회 짓는 거가 진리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나 명백한 겁니다, 여러분. 그건 진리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단순한 걸 뭘 이렇게 어렵게 생각합니까? 오히려 기독교가 분열적이죠, 사실은. 기독교가 분열적인 겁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방의 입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형제는 교회의 지체예요, 여러분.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기독교에 있는 지체들도 그냥 사랑해야 돼요. 네? 사랑이 교회를 건축하는 거예요. 저는 유동근 사역자 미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그 사람이 저를 미워하고 그 아들이 특히 나를 미워하죠. 예, 그 아들이. 왜냐하면 제가 매우 유능하기 때문에 아주 정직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저는 그 모든 것을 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과거의 모든 일들이 저에게는 너무나 축복의 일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그것이 감사의 일로 다 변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감사가 넘칩니다. 과거에 제가 당한 일들이 저에게는 완전 십자가의 길로 저를 인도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완전 부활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이 되었고, 완전 부활의 능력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제가 세계 최초로 말합니다. 성령으로 옷 입혀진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성령으로 옷 입혀지면요, 비밀스러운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부분부터는 비밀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제가 비밀은 감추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진리가 어떻든, 과거가 어떻든, 누가 배신하든 배반하든 많은 이야기가 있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전히 사랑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후 베드로에게 저것이라고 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이 땅에서 진정한 하나는요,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느냐, 이거로 결정되는 거예요. 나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요. 교회가 건축되는 것입니다. 교회 건축의 가장 대적은 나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 가장 대적자예요. 자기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 교회가 건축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자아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주님보다 자아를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제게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저는 사랑밖에 할 수가 없어요. 정연욱 목사는요. 저는 사랑밖에 할 수가 없어요. 미워할 수 없고 그냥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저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의로움과 새 창조의 실체를 위하여서 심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제가 여러분 앞에 명백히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 심판을 말하는 것, 이거는 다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인간, 자아로 충만한 인간, 육체로 충만한 인간, 거짓된 사역자들이 사실은 문제거든요, 여러분. 이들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여러분? 어? 양의 탈을 쓰고 말이야. 속은 말이야, 시커먼 일이잖아요. 누가 구분합니까, 여러분? 오직 심판이 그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사람을 구원하고, 심판이 사람을 회개케 하고, 심판이 그 사람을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은 사랑이에요. 이게 나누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누구예요? 심판자예요, 여러분. 왜? 사랑하기 때문에. 예? 심판한다는 것이 사랑하기 때문에 심판하는 거예요. 예, 이게 사생아. 관심이 없으면 심판도 없겠지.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교회 건축이라는 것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냥 구원 복음이 있고요, 천국 복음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구원 복음과 천국 복음이 다릅니다. 앞으로 제가 복음 메시지에서 이 부분을 전하겠습니다.
구원복음은 믿음으로 이루어지지만 천국복음은 믿음 플러스 행함입니다. 행함이 없으면 천국에 이르지 않아요. 이걸 기독교는 굉장히 혼돈하고 잘 몰라요. 기독교는 무지해요. 얕습니다. 진리가. 그냥 생활 종교화 돼가지고. 천국 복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지방교회는 지식과 행함이 구분하지 못해요. 지식이 행함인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산상수훈의 그 말씀이 내 몸으로 행할 수 있어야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냥 계속 훈련받아야 돼요. 냉정하게 말해서. 그 훈련을 소위 말해서 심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제 뭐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사랑을 위한 거예요. 진리는 진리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위한 것입니다. 사역이요? 아, 참 사역도 사랑을 위한 거예요. 네? 뭐 내 사역을 안 따른다, 네? 배신했다. 아, 참 어린아이 같은 짓입니다. 사랑을 위하여 사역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 전체입니다. 세계 최초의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은 사랑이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전체라고 말했어요, 제가. 네, 간단한 말이 아니에요. 사랑은 무한 정의적 언어예요. 사랑은 무한 창조적 언어. 세계 최초의 말입니다, 여러분. 아, 이 깊고 오묘한 것을 어찌 제가 단 한마디로 풀 수 있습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사랑의 이야기예요. 사랑으로부터의 창조의 이야기, 그것을 바로 생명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방교회는 저와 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사역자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 생명이 뭔지 몰라서. 그냥 추상적으로 알아요. 관념적으로 알고, 정의적으로 알고, 사전적으로 알고, 지식적으로 알죠. 매일매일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사랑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인간의 기쁨은 사랑입니다.
야, 이거 놀라운 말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제가 왜 가장 깊은 사람이겠습니까? 제가 또 왜 가장 강한 사람이겠습니까? 저에게는 언제나 내 마음속에 사랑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비밀입니다, 여러분. 제가 성령 충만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미움이 내 안에 역사하지 않는다. 이게 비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인간이 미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제 중심과 제 존재와 제 전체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것처럼 그 완전하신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듯이 저도 사랑인 거예요. 이것이 저의 완전함이라는 거예요. 세계 최초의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들어주시고 정말 언젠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대면에서 여러분 앞에 많이 감추어둔 비밀의 이야기를 많이 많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 또 정치 또 복음 메시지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